냅다 이렇게 붙어있는 머리 안 돼. <laughs> 살짝 봉실. 근데 이게 빵실도 안 돼. 봉실. <laughs>
내 전문 분야지.
할 말 많거든.
어, 그럼.
장난 아니지.
잘 들으라고.
가죽 자켓을 입으면 조금 눈이 가는 것 같은데 잘 매치해서 입었다? 근데 잘 어울린다? 근데 피지컬도 좋다? 그러면 <laughs> 눈에 대굴대굴.
결혼하는 거야?
나는 왜 이렇게 후드티에 코트의 조합이 좋은지.
어, 너무 꾸민 것보다 단정하면 일단 중간은 가는 거야. 셔츠에 슬랙스도 괜찮아.
근데 셔츠가 반팔 셔츠면 안 돼. <laughs> 긴팔인데 이렇게 접어 올린 살짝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아, 어.
거기에 핏줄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지. 시계도 있어야
있어야지. 시계 있어야지. 시계가 필수, 반지는 선택, 목걸이와 귀걸이는 안 돼요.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이제 걔가 이제 막 꾸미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반지를 무슨 열 손가락 다 끼고 온 거야.
손가락이 부족했다.
어, 진짜 왜 그러는 거야. 그러지 마.
대학생 선배룩 있잖아.
남친룩.
어, 남친룩 뭔지 알지?
와, 개강룩.
회색 후드티에 진짜 미쳐.
나도 내가 이 얘기를 했었어, 패션편에서. 나, 나 진짜 회색 후드티 진짜 좋아해.
거기에 딱 노트북 가방 딱 메고 이제 공부하러 가.
어.
옆에 책 딱 끼고
그치, 그치, 그치. 가까운 듯 먼 듯한 자리에 앉아서 지켜보는 거지.
이러고 보는 거지. <laughs>
매력 있는 헤어스타일은 또 어떤 게 있어요?
덮은 머리.
덮은 머리.
덮은 머리.
당연히.
당연히 덮은 머리지.
어, 당연하지.
무조건 덮어야 한다.
이건 무조건 진리지. 까지마. 샵 깔 거 아니면 까지마.
절대 절대.
<laughs> 무조건 덮되 꼬불거림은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구렛나루를 기르는 건 안 돼요.
어정쩡하게 까시는 분들 가끔은 계시잖아. 되게 왁스 되게 잘 보이고. 근데 그런 거 보면 진짜 약간 덮어주고 싶어.
그리고 냅다 이렇게 붙어있는 머리 안 돼. <laughs> 살짝 봉실. 근데 이게 빵실도 안 돼. 봉실. <laughs>
하려면 일단 이마 라인 정리되어 있어야 되고 눈썹 잔털 없어야 되고 그리고 이마 꺼져 있으면 안 돼. 볼록해야 되고 너무 너무 해야 될 게 많은 거야. 덮머가 나라다.
최고.
어, 까지마 제발.
직모 별로 안 좋아해, 나는.
나도.
어. 바가지 머리 별로 안 좋아해. 펌, 베이비 펌 있지?
그게 진짜 댕댕이지!
어, 골든 리트리버. 아, 이러지. 볼륨감 있는, 좀 탈모 없는 이세를 위해서.
음.
내가 향수를 잘 안 뿌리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나는 사실 향수, 향기보다는 무취가 더 좋아. 사실 무취가 진짜 힘든 거거든.
이게 진짜 제일 힘들어. 열심히 씻어야 되고.
그래, 이런 데서 나는 체취를 덮으려고 향수를 뿌리면 그 꿉꿉함 알아? 진짜 너무 싫은 거야, 그게. 몸에서 배어나오는 그 무취가 향기다. 그것이 곧 향기다.
꽃 플러스 비누 향기에 미치는데 지금 남자친구분이 그런 걸 뿌리는데 좋아가지고 옷에 파묻혀버리고 싶고 왠지 경험해보지 않았지만 목욕탕 가면 있을 것 같은 스킨 냄새 촥 해가지고 딱 나오는 아!
터프 가이 막 아! 남자 남자 <laughs> 아 이러고 좀 아 죄송합니다 이러는 편?
어. 어, 어,
내가 이 그 이솝 브랜드의 휠이랑 태싯이라는 향수를 되게 좋아하거든. 두 개를 레이어링해서 내가 많이 써.
음. 어, 아, 근데 향 지금 너무 좋아.
그래서 아 그래? 이 향이야.
어, 너무 좋아.
어, 나 이런 향기면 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외에 혹시 또 내가 미쳐버린 좀 그런 매력 포인트가 있어요?
언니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말이야.
네, 언니.
몸이 그렇게 중요하단다. <laughs> 나도 너처럼 마르고 얼굴만 잘나면 되는 때가 있었어. <laughs> 어깨, 팔, 가슴 요쪽 라인. 여름에 티셔츠 하나 입었을 때 어어 여기 꼭 들어가면 안 돼.
팽팽해지는 거? 아, 이렇게.
여기 딱 이렇게 나와줘야 돼. 진정으로 아, 테스토스테론이 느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지.
난 아직 모르는 세계다.
어, 이제 이 세계는 드러나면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조심히 들어오는 게 좋아.
조금 더 커야겠다.
적당히 애교 부릴 줄 알 때가 좋은데 둘이 있는데 핸드폰만 한다고 삐진 거야. 놀아달라고 약간 애교를 부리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난 진짜 대형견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데 진짜 막 꼬리가 보이는 것 같고 뭔 느낌인지 알지?
이상형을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 댄디한 뱀파이어,
<laughs> 댄뱀, 댄뱀, 댄뱀.
어, 댄뱀 아니면 건실두부 이렇게 두 개. 이 얘기를 하면 다들 표정이 그래서 또라이 아니야? 이런 표정으로 쳐다보긴 하는데
건실두부가 너무 웃긴 게 완전 내 이상형을 완전 그 제대로 말한 거야, 건실두부가. 근데 난 그러니까 난 그렇게 네 글자로 정의한 적이 없는데 누가 이렇게 해주니까 속이 뻥 뚫리는 거야.
어디 가서 써먹어. 무뚝뚝한 다정함 혹시 알아?
아, 근데 그거 되게 어려운 거야.
근데 츤데레랑은 달라. 막 <laughs> 오다 주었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어, 과묵하고 조용한 사람이 다정할 때를 말하는 거잖아.
내향형, 내향형 엠비티아이 I잖아.
그지 그지. 그래 그래, 아이여야 돼. 죄송하지만 이는 괜찮습니다.
댄디한 뱀파이어에 무뚝뚝한 다정함까지 겸비했다.
거기에 컨버스 하이에 이솝 향수를 레이어링 했다?
거기다가 후드티에 코트? <laughs> 난 죽어. <laughs> 나 그냥 나 인생 베팅하지.
짱구 같은 남자.
어떤 남자예요?
사고를 쳐도 잘 쳐. 뭔가 얘랑 같은 팀이 되면 무조건 이기고. 그런 사람들 보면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섹시해. <laughs> 되게 이상한데 뭔가 완벽한 거. 짱구도 괜찮다. 어, 귀여워.
댄디한 뱀파이어,
<laughs> 댄뱀 댄뱀 댄뱀.
어, 댄뱀 아니면 건실두부 이렇게 두 개.
아, 눈물 났어. 어떡해.
어, 울어요.
너무 웃겨.
어, 진짜 울어요. 어, 진짜 울어. 이거 확대 좀 해주세요, 여기.
눈물 나. 어떡해. 나 쿠션 발라야 돼, 쿠션.
아유, 정신없어.
아, 어떡해. 너무 웃겨가지고.
건실한 두부는 그럼 어떤 느낌?
살짝 남주혁 스타일이랄까. 느낌 알겠죠? 그죠? 살짝 김수현, 남수혁 요런 쪽이 건실두부.
뱀파이어는?
엑소 세훈, 엔시티 재현 이런 느낌.
아, <laughs> 엔시티 재현 너무 좋지.
댄디한 뱀파이어잖아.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짱구 call me.
띠링띠링.
이십세들.